놔두고 기차 놔두고 타 그래. 어 그래. 그거 놔두고.
아이고 귀엽대.
그거 놔둬. 그거 두고 타. 다치니까.
어디다 떠야 될지 모르겠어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저봐 저봐. <laughs> 형아 타. 저 뒤로 가서 타야지 진호야.
아니야, 현재 아직 내려오면 안 돼. 내려오면 안 돼. 내려오면 안 돼. 기다려. 응, 기다려. 동생 내려오고. 진우야 내려가 하고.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난장판이다 이거.
내려오면 안 돼. 멈춰. 멈춰.
와, 현수 진짜 똑똑하다.
진우 나오면.
진짜 말 잘 듣는다.
진우 나오면.
언니 어떻게 가르쳤어?
자, 요거 치우고. 요 아예 한다. 자, 내려와야 돼.
자 진호 고기.
지금 고기 먹을까?
아이고 재밌겠다.
자 고기.
현수 되게 말 잘 듣는다.
<laughs>
살도 많이 쪘네 전에. 응.
쟤 잘 안 먹어서.
엄마는 언제 때 봤는데 현수?
안녕.
그때 말 안 한다 이제 말 시작한다 한참 됐다.
진호만 할 때 봤어?
아니 진호보단 컸지.
너무 귀여운데. 아이고 귀엽대.
많이 컸네.
말하는 거 너무 귀엽네.
응.
이모마가 뛰다가 아이고 귀엽다.
<laughs> 귀여워?
아이고 귀엽다.
응, 아이고 귀엽다. 아이고 이쁘다.
<laughs> 머리 쓰다.
<laughs>
아이고 귀엽대.